야, 야, 안 돼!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와, 잘생겼다. 이 표정이. 여기가 정글의 초입부거든요. 여기서부터 이제 천천히 걸어가면서 탐색을 해볼 건데, 사실 정글이라는 것 자체가 뭐 온갖 생물들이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떤 특이한 게 나올까 궁금하긴 한데요. 사실 이번 채집의 목표는 돈벌레예요. 베트남은 이제 일본이랑 뭐 중국 그리고 태국 뭐 이렇게 해가지고 거대한 돈벌레들이 많이 나오기로 유명한데요. 제가 옛날에 오키나와에서 잡았던 돈벌레하고 맞먹는 사이즈의 돈벌레가 또 이쪽에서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또 천천히 둘러볼 건데, 낮에는 주로 숲속 깊은 데 숨어 있고 밤이 되면은 기어 나와가지고 사방에서 이제 막 갑자기 튀어나온다고 하니까, 근데 발견한 난이도가 꽤 높다고 하네요. 원래 동굴 같은 데 산다고 하는데 동굴도 직접 가봤는데 안 나왔었거든요. 오, 바퀴벌레다. 이 동네 바퀴벌레도 이뻐. 만지지 못할 것 같다. 그래서 천천히 걸어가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뱀만 안 튀어나왔으면 좋겠다. 씨. 동남아는 뱀이 너무 무서워. 개미들 중에서 턱 벌리고 다니는 개미들이 있거든요. 그런 애들은 진짜 조심해야 돼요. 걔네들이 물면 진짜 죽어라 아프거든요. 이거 한번 뒤집어 볼까? 자, 이게 정글 밤속 모습입니다. 그냥 뭐가 보이고 나발이고 자시고 아무것도 없어요. 이게 오로지 후레쉬 하나만 보고 다녀야 되거든요. 진짜 있네. 근데 우린 이런 거 잡으러 온 게 아니야. 우리는 돈벌레 잡으러 온 거잖아. 그래요, 안 그래요? 밤의 정글은 또 다른 모습이거든요. 천천히 가면서 우리 돈벌레를 한번 찾아볼게요. 야, 이 바퀴벌레. 얘는 없는 나라가 없어. 일단 돈벌레 같은 경우에는 여기 정글 내에서도 되게 좀 습한 지역에 많이 살거든요. 걷다 보면은 한 마리씩 갑자기 튀어나오는데, 일본에 갔을 때는 주로 나무에 붙어있는 애들 많이 봤었거든요. 반딧불이들도 한번 보고 싶은데 이게 참 이렇게 많은데 카메라 안 찍히냐. 우와, 이번 바퀴벌레는 다이어트 오지겠네. 날씬하다 너. 여기 나오면 제가 바나나 발라놨는데 보니까 갑충들은 모여들질 않았네. 북부지방에 지금 오각불 장수풍뎅이랑 코카서스도 나왔다는데 여긴 아직인가 봐요. 여기도 북부인데 얼마나 북부로 올라가야 되는 거야? 우와! 민철, 이거 한번 잡아주면 안 돼? Down my back please. 이거 하나만 잡아주라. 자, 이쪽을 이렇게 천천히 살펴보면은, 우와! 야, 곱등이 뒷다리 봐봐. 미쳤어.
로이더예요?
우와. 저기 돈벌레, 돈벌레.
이런
다행히도 코브라는 없어요. 아, 민철이가 이제 정글에서 저번에 코브라를 봤었는데 엄청 컸어요. 그래서 제가 코브라 보고서는 뭐 놀라서 얼어붙었거든요. 근데 코브라가 순식간에 사라지니까 아, 잡을 걸 그랬나 이러는 거예요. 제가 허세 부리지 말라 그랬죠. 근데 그 다음날 이제 길 가다가 진짜 그냥 코브라가 갑자기 튀어나왔어요. 그러니까 얘가 갑자기 잡죠 이러면서 막 뛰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막 소리 질렀죠. 쫓아가면서 잡지 말라고.
어디 있어요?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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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요?
여기서 뭐
주민해주세요, 주민.
줌. 쟨 다 잡아요 그냥. 오, 도망간다 도망간다. 겁나 빨라. 로이다. 와, 볼 수 있어? 한번 봐봐. 가까. 오, 걔 발차기 때문에 그 떨어진 거야?
네.
너 손바닥 위에 올려놔줘봐. 얘는 역대급 곱등이다. 아, 이거 진짜 우리 시청자분들 선물해주면 진짜 좋아할 텐데 가져갈 방법이 없네. 어? 어, 여기 있다. 돈벌레 돈벌레 돈벌레. 또 있다 또 있다. 얘는 그나마 잡기 좀 편하게 돼 있다. 예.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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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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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지퍼백 꺼내 잡혀.
빨리 빨리. 야, 드디어 발견했습니다. 아, 이 숲에 있었네. 오케이. 오, 걔 독 있다. 근데 뭐 아프진 않아.
아,
땀 우리 버리고 가는 거 아니지?
안 버리겠지.
우와, 이야, 드디어 잡았습니다. 우와, 와, 이걸 드디어 잡았어.
내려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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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야, 이 베트남 정글까지 와가지고 드디어 돈벌레를 잡았거든요.
가자.
땀 오케이 go. 아, 촬영이 끝나고 이제 숙소로 도착을 했습니다. 아, 정글에서 몇 시간 정도 있었죠? 우리 하루 종일 정글 속에서만 있었는데요. 낮에는 정글 아무리 탐험해도 이 돈벌레 한 마리 보기 힘든데 밤이 돼야지 애들이 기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찌됐건 드디어 정글 돈벌레 준성체를 잡았습니다. 와, 크기가 살벌해요. 이야, 오키나와에 사는 돈벌레보다는 색깔이 조금 더 화려한 것 같은데요. 애들이 얼굴부터가 지금 확실히 이색적이에요. 얼굴에 좀 굴곡진 것도 그렇고 얘들이 밤이 되면 기어나와가지고 자그마한 풀벌레들 같은 것들을 사냥을 하더라고요. 나비나 나방 이런 것들도 많이 먹는 편이고요. 그래서 좀 많이 개체수를 보고 싶었었는데 이걸 보려면 정글 속 깊이 들어가야 되는데 문제가 여기 정글에 서식하는 종 중 하나가 코브라여가지고 애들이랑 막 전투곱등이 이거 봉투 뜯는데?
로이다.
얘를 더 많이 보기 위해서는 제가 목숨을 걸어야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근데 저는 집에서 기다리는 가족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그냥 얘네 정도만 잡고 끝냈고요. 크기 같은 경우는 보시는 바와 같이 사실 이게 덜 큰 거예요. 지금 보면은 대충 손가락 한 개 정도 크기 되는데 다 자란 애들은 이것보다 훨씬 크게 자란다고 해요. 한 요거 2배 정도까지 자란다고 하니까 크기는 정말 상상을 초월할 만큼 크게 자란 종이고요. 일본에서는 한 대체로 2만원 정도? 그리고 비싸봐야 한 2만원, 싸면 한 만원 정도에 이제 분양이 돼가지고 개인이 많이들 키우는 편이고요. house centipede로다가 유통이 되더라고요. 국내에서도 옛날에 전시회 때문에 한국에 이제 몇 마리가 들어온 걸로 다 기억을 하는데, 특별히 키우는 데 있어서 법적인 제재는 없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뭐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키우고 싶진 않네요. 일단 한번 핸들링 보여줄 수 있나요, 민돌디? 제가 이걸 갖고 있을게요. 근데 절대 탈출 안 할 수 있지? 근데 여기 지내는 동안 그냥 키울까?
아니요.
이번에 먹이도 많아 보면은 우리 숙소 안에 바퀴벌레들도 많아가지고. 우와, 나 근데 튀어나갈 준비할게 나는. 우와, 이야. 잠깐만. <laughs> 진짜 <laughs> 살벌하게 크다. 얼굴도 한번 클로즈업해서 보여줘야겠다. 우리 시청자들은 이런 거 좋아하거든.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와, 잘생겼다. 얘 표정이. 애가 갑자기 얌전해졌네. 갑옷 입은 것 같다 몸에. 곱등. 오, 야야야. 와, 너 이거 어떻게 핸들링이 되는 거야 이게?
미끌
어때 감각이?
그냥 가벼워요.
딱딱해?
아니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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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게 뭐야?
어디 있어요?
어?
어디 있어요?
아니, 그 주변에 있어. 우와, 안 무서웠어?
네. 진짜 안 무서워요.
그게 어떻게 안 무서워? 나 옛날에 일하다가 매장에서 겨드랑이에 그 전갈 들어간 적 있었거든.
네.
그때 진짜 미쳐버린 줄 알았거든?
아, 죄송합니다.
우와. 야, 진짜 대박이야. 야, 귀 위쪽에 머리에 옆머리에 붙어 있거든? 그 주변에 있어. 천천히 떼면 떨어질 거. 됐다. 나왔다. 와, 한번 그립도 한번 해볼 수 있어? 배도 보여줄 수 있어?
아, 그림 다리 빼고요.
아, 얘가 다칠까봐?
네.
아, 어떻게 얘는 어떻게 할 거야? 다시 놔줄 거야?
놔줘야죠.
여기다 풀어놓고 키우면 안 되나?
안 돼요.
아, 알았어. 돈벌레는 여기서 그만 빠빠이 하도록 할게요. 여기 벽에다 붙여주자. 자, 돈벌레 빠빠이. 우와! 보너스 영상입니다. 그냥 별건 아니고 곱등이가 너무 신기하게 생겨가지고 아까 정글에서 이 친구를 잡았는데요. 우와, 허벅지 근육 봐. 얘가 거짓말 안 하고 몇 번 발견했었는데 한 번 점프. 야, 잠깐만, 이거 호텔 바닥에 떨어진 거 타란툴라 다리 아니야? 이게 왜 호텔 바닥에 있어?
글쎄요.
여기는 오면 올수록 신기한 것 같아. 진짜 안 나오는 게 없어. 여기는 들어올 때마다 항상 새로운 게 발견되거든요. 한 번은 쓰레기통을 뒤졌는데 그 쓰레기통 안에서 지네, 그 베트남 giant centipede가 타 죽어 있더라고요. 타란툴라 맞지 이거는 무조건.
잠깐만.
모기 잡았어? 오, 모기도 나왔어. 여기도 아디다스 모기인가? 야, 손톱이 노란 거는 이건 때가 아니라 제가 베트남에서 망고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손이 망고 색깔로 물든 거거든요.
오, 오. 점프하면 이게 그 비닐봉투가 밀려요. 그래서 한 번에 얘네가 점프를 하는데 사람 얼굴 높이까지 점프를 하거든요. 진짜 팍 하고 뛰거든요. 그래서 이런 애들이 이렇게 대단한 애들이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사실 해외에 사는 외국 곱등이라는 거는 그렇게 손쉽게 볼 수 있는 생물이 아니잖아요. 보면 애가 탈출하려고 여기를 물어 뜯었어요. 그래서 여기가 다 이게 갈렸거든요. 곱등이가 이빨로다가 이걸 막 아그작아그작 씹어요. 제가 곱등이 이빨도 한번 보여드릴까? 곱등이 이빨입니다 이게. 요즘에 그 강아지 고양이 영상 올려가지고 좀 민심이 많이 회복됐었었는데 다시 이런 거 보여줘도 되는 건가?
네.
구독자 많이 줄어드는 거 아니야 또?
본 원래 뭐였죠?
어? 근본?
네, 근본.
이게 곱등이 턱이거든요. 저걸로다가 막 뜯어요. 신기한 게 얘가 밤이 되잖아요. 그럼 다른 벌레들도 사냥하더라고요. 얘가 다리에 보면 가시도 있어가지고 저걸로다가 애들을 붙잡고서 막 물어 뜯더라고요. 근데 신기한 게 이런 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 국내에는. 그리고 놔줘야 돼 이게.
이용해
왜냐면은 이거 봐봐.
찍고 나와요.
아까 전에도 이거 뜯고 있다가 나한테 걸렸거든. 근데 딱 걸리니까 얘가 대헷 이러면서 <laughs> 다시 기어 들어가더라고.
혼났어요?
아예 지능이 있는 것 같아. 눈치가 좋아. 막 물어뜯다가 인기척이 느껴지면 갑자기 조용해져. 일단 얘가 나오는 꼴은 도저히 보고 싶지가 않으니까. 수컷이네.
놓아주죠?
암컷이면 더 궁금하긴 하다. 얼마나 클지. 뒷다리 되게 맛있겠다 이거.
로이더 잘까?
로이드 빠빠이. 하체 조지러 가. 하체 맛있다.